네, 안녕하십니까. 아따TV입니다. 인상을 쓰는 게 햇빛 때문입니다. <laughs> 미리 얘기합니다. 예. 지금 깔치 오늘 네 번째? 네 번째인 것 같은데 조황이 계속 안 좋았어요. 루어도 안 좋았고 생미끼도 뭐 입질이 예민해 가지고 많이 잡히진 않았어요. 근데 루어로 생미끼에 비하면 작게 잡은 건 아닌데 영상을 올릴 만큼의 그 수준이 아니라서 지금껏 올리지 못했고요. 예. 오늘이 보자, 9월 1일이죠. 9월 1일. 9월 1일인데 여기 진해 속천항에 다올 피싱입니다. 다올 피싱 타고 왔고, 다올 피싱은 제 개인적으로 저희 그 진영에 사시는 분이 선장님이시기 때문에 한번 타러 왔습니다. 태풍이 지금 지나가고 나서 조황은 조금 살아났다고는 하는데 씨알이 조금 아쉽다고 합니다. 일단은 나가서 얼마나 씨알이 작아졌는지, 아니면 또 큰 놈들이 잡히는지 제가 확인을 하고, 루어는 또 잘 되는지 확인하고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가서 채비 설명해 드리고 어떻게 잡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가서 뵙겠습니다.
나중에 패딩이나 비 오는 다시 한번 이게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야, 여러분, 아까 잡는 걸 좀 찍었는데 마이크가 안 됐어요. 사람 돌아버리겠어요. 자, 던지기 전에 지금 제법 잡았어요. 그래도 한 20마리 30마리 잡았는데 마이크가 안 됐어요. 익숙하게도. 다시 채비 설명하겠습니다. 살레르노, 살레르노 65ML 대입니다. 팁는 대고 앞에 티탄 팁이고요. 릴은 2500번, 그리고 지그 헤드는 15g, 웜은 5인치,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웜은 마마웜입니다. 그리고 대는 피싱마트 21에서 만든 대죠. 살레르노. 일단은 앞이 낭창해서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저한테 지금 적합한, 최고 좀 잘 맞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루어하기 정말 좋습니다. 80g 짜리라서 그런지 무게도 가볍고, 지금 입질이 예민할 때 초리대가 낭창하기 때문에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지금 제가 썼을 때는 그래요. 다른 분이 썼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지금 제가 탄 배는 진해의 그 다올, 진해 다올 피싱입니다. 다올, 진해 다올 피싱. 예, 선장님이 김해 진영분이시고요. 낚시를 너무 좋아해서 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주종은 2지 왔다 갔다 해요. 뭐 간혹 가다가 3지 정도 올라오고, 그리고 생미끼는 잘 되고 루어는 조금씩 이제 한 달 정도 동안 루어가 안 됐는데 거기에 비하면 오늘은 정말 잘 되는 거지만, 근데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운 대로 잡히기만 잡혀도 충분한 힐링을 하고 갈 수 있으니까 그래도 이렇게만 잡혀줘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액션은 그렇게 강하게 좀 입질 않아요. 그리고 약간 많이 깔아앉혀야 돼요. 한 15초? 15초 정도는 깔아앉혀야 입질을 하는 편입니다. 아까 잡은 거 많이 찍었는데, 아, 참 마이크가 안 되는 바람에 애석하네, 애석해. 아까 지금 여기 형님 화면 안 나오지만 계속 잡아냈는데 마이크가 안 돼서 아쉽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형님 한 마리 잡으셨습니다. 내가 잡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희한하네, 희한해. 지금 다올 피싱은 진해 속천항에 있습니다. 5돈짜리 배고요. 정원은 선장님 포함 12명입니다. 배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내만갈치 하기에는 적합한 것 같아요. 어디 먼 바다 갈 것도 아니니까. 우와, 와, 입질했는데. 아, 센 액션에 입질 안 하네요. 조금 가라앉혀 가지고 액션을 주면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와, 여기 있다, 여기. 아, 바로 히트했습니다. 정면에 있습니다, 정면에. 씨알은 그래 안 큰데 그래도 한 수 했습니다. 틀리면 안 돼. 보여드려야 돼. 오, 다 올라와서. 어이구, 떨어졌어. 그렇게 안 크지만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와, 입질했는데 챔질이 너무 늦었어요. 갑자기 지금 생미끼도 지금 소강 상태. 와, 히트. 그냥 감는데.
자, 한번 올려보세요. 물이 세니까요. 자리 한번 옮길게요.
하.
여기 한 1시나 1시 반쯤에 다시 올게요, 일로.
와. 지금 시간은 자, 1시 37분입니다. 물이 좀 빨라가지고 포인트를 여기저기 좀 옮겨 다녔어요. 그랬는데 생미끼만 좀 반응이 있고 루어는 반응이 좀 없었어요. 그리고 다시 아까 두 번째 했던 포인트로 왔는데 히트. 예, 왔는데 이제 물이 조금 죽으면서 이제 조금 입질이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어머, 요거 좀 큰데. 오. 자, 한번 얼마나 큰지 한번 보시죠. 요거는 조금 쓸만하네. 예, 이제 지금부터 요 정도만 더 올라와줘도. 예. 자, 멘트 하는 순간 한 마리 했습니다. 요거는 조금 쓸만합니다. 그래도 선장님 나름 여기저기 조금 포인트를 많이 이동해 주셨어요. 예. 히트. 와, 딱 릴링 하는 순간 툭 가져가 버려. 근데 난리는 그냥 오노? 힘 안 쓰노? 힘 안 쓰노? 어이, 또 힘 쓰더? 안 쓰노? 얼로? 아, 이래 하지 마라, 이래. 그래도 막, 이렇게 따마 한 마리 잡아주면, 예, 재미는 있습니다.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히트. 가라앉히니까 여지없이 입질하네. 근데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 씨알만 좀 커주면 진짜 재밌는 낚시입니다. 어이구야, 떨어졌네. 자, 뭐 크든 작든 그래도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야, 히트. 많이 까보는데. 또 그냥 올라오노? 아, 다시. 이 쫓겨난 게 그렇게 세게 입질했나? 아니네. 저하고 쓸만하네. 어이구. 자, 그래도 좀 쓸만합니다. 보시죠. 히트. 와, 이쁘다, 이뻐.
<laughs> 한 마리 잡았어. 자, 자, 따라온나? 히트! 아, 따라오나. 안 따라오지? 에이고, 맞지. 내 말 맞지? 예. 자. 야, 히트. 자, 나중에 또 제가 얼마나 잡았는지 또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시간 날 때마다 부지런히 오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낚시를 뭐 루어라든지 이런 게 궁금하신 분 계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에 아따TV 치면 나옵니다. 예, 밴드 가입하셔가지고, 예, 거기에서 뭐 가입하셔서 물어보시면은 상세히 알려드리고, 예, 동출도 같이 해드립니다. 근데 히트. 와, 드디어 한 마리 했어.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예, 요걸 마지막으로 한번 열심히 낚시해 가지고 얼마나 잡았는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부터는 약간 자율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시간, 예, 4시 3분입니다. 4시 3분. 예, 물도 섰고 이제 입질도 뜸하고 해서, 그리고 오늘이 월요일이다 보니까 출근하시는 분도 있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예, 철수하게 됐습니다. 한 2시간, 3시간 빼고는 나머지는 좀 그래도 꾸준히 입질이 들어온 것 같아요. 생미끼 하신 분은 뭐 사지급도 잡은 거, 거짓말 좀 못해 사지급 진짜 잡은 사람이 있습니다. 있는데 저도 큰 거 잡았고요. 예, 큰 거 몇 마리 잡았습니다. 예, 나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는, 예, 제일 나았던 것 같아요. 예, 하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예, 힐링도 했고 만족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고 간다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오늘 얼마큼 잡았는지 먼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많죠? 작은 거 아닙니다. 밑에 한번 보세요. 와, 계속 들어가죠. 이게 뭐 어록을 많이 체크를 그렇지 않습니다. 예, 많이 잡았고요. 뭐 혼자 와서 뭐 이 정도, 물론 뭐 형님이 조금 보태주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네, 많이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만 촬영하고요. 예, 요거 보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또 한번 다시 루어 하러 올 테니까, 예, 내나 진해 다월피싱 타러 올 겁니다. 와가지고 그때는 내가 볼 때는 오늘보다 훨씬 낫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예, 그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그때는 얼마나 잡는지, 얼마나 큰 걸 잡는지 제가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